여기에서 들어가는 것이 뭐가 있어야만 되고 뭐가 있으면 안 되는 부분이 있겠지. 그럼 얘도 맞춰야 되고 얘도 맞춰야 되고 얘도 맞춰야 돼. 다 맞춰야 되지. 언제는 좋고 언제는 나쁘. 아니, 다 안 맞는 이름도 있어. 이게 왜? 여기서는 까지는 맞는데 여기는 있잖아, 가살권이 없는 게 있다니까. 이게 여기까지는 가살권을 맞추는데 이 가살권이 여기까지 안 통하는 게 있다 이 뜻이야 이게. 그러면 이름을 두 번 바꿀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그지? 어 그런데 이왕이면 태어난 애들은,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이름을 짓지. 태어난 애들은 여기서 전체적인 거를 맞춰.
전체를 다 맞, 맞는 가살권을 써야지.
어 그런데 여, 여기까지를 못 짓는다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우리가 그렇게 하고 온 사람은 지금 개명을 하려고 온 사람은 어디냐에 따라서 두 개만 맞추는 거예요.
그 대운에 맞추는 거지. 그렇지.
어 여기만 남은 사람은 여기만 <laughs> 맞추면 돼. 아주 편해 이게. 어? 그러니까 그렇게 맞춰서 지금 여기 지나간 과거는 뭐라고 물어?
그지?
필요가 없지. 그지? 이게. 그러니까으로 어 옛날 이름과 지금 이름을 비교를 해갖고선으로 뭐 볼 필요도 사실은 없는 거야. 뭐 이게 아니 옛날 이름이 여기에서 맞을 수도 있지.
그렇지.
그지? 지금까지는 안 맞았는데 여기 와서 맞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할 필요도 없는 것이 되는 거잖아 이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굉장히 있지, 우리가 이름을 지을 때 그 대운을 안 맞추면 안 되는 거야. 여기서 오행이 없는 거를 만약에 찾아봐. 좋다 이거야. 지금까지 저기 이름 나온 거를 한번 이렇게 우리도 왜 안 되는지를 알아야지 이 이유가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이 사람이 갖고 태어난 것이 없는 오행이 뭐 있어? 목이 없어. 목하고 하고 하가 없어. 그지?
네.
<laughs> 이 목화가 없어. 그래서 이거를 넣고 지면 어떻게 될까?
목도 못 들어가지. 깨지지.
목은 여기 때문에 이게 이게 나니까 안 되지 이게.
예.
당연히.
명궁 수도 힘들고.
어, 안 되는 거잖아. 그지? 이게 화를 넣어서 줘. 화도 요거는 좋지만 뭐 여기는 이게 하는 그래도 그런 대로 괜찮아. 근데 대운에서 여기서 또 깨지.
깨지지.
그러니까 이게 짓기가 목화가 없다고 넣어서 지었다가는 꽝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거를 이제 생각을 안 하니까 목화를 넣어서 짓는 거야. 그럼 목화를 넣어서 지면 반대로 짓는 거가 되지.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반대가 된다 이거야. 왜 그러냐면 목화를 넣어서 짓는다 예를 들어. 그러면은 이 사람이 최신데 이렇게 지어오는 사람도 있더라고. 그리고 여기에서 화를 넣고 여기를 목을 넣어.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또 이거를 극하는 건데도 어, 이런 게도 이렇게 짓기도 하고 막 이제 이런 식으로. 어서 오세요. 음.
이게 막히는 건데도 짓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 토를 넣어갖고, 그지? 이렇게 금, 토, 화 이렇게 이제 짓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지? 이게 어, 그, 그렇게 지어갖고선으로 이거를 또 이렇게 이렇게 원형이정만 이렇게 쭉 맞추는 사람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게 이름을 짓더라 이거야. 근데 없는 거를 넣어서 원형이정을 맞추는 사람들이 제일 많아. 끝까지는 또 안 되면 이제 여기는 빼, 아까 같이. 여기가, 여기가 이제 화가 들어오면 여기서 저 화극금이 되는데도 빼. 이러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거 보다가는 어떻게 지어야 돼? 여기하고 다 어우러지는 걸 지어야 돼. 그러면은 여기는 이겨도 된다 그랬어. 우리가 대운이. 대운이 이겨도 되는 게 있는 거잖아, 그지? 대운은 우리하고 우리를 비가 오게 만들면 우리는 안 나가면 되는 거고 비 우산 쓰면 끝나는 거예요. 이기면 된다 이 뜻이야, 그거는. 이게. 그러면 되는데 이게 우리가 대운을 이기면 되는데 우리가 대운한테 지면 어떻게 돼? 우산 없이 나가는 거야.
때려 맞는 거지.
우산 없이 나가면 비는 뭐 쫄딱 맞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지? 그거하고 똑같은 현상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뭐뭐를 넣어서 짓는 게 제일 좋겠어?
그 사람이 소띠잖아.
음, 음.
토는 갖고 들어왔네. 토생금. 목도 안 되고.
그대로 그냥 지으면 되지.
목을 목이나 화를 넣어줘야지.
그지?
어, 토생금.
이게 이제 원래 금이 들어가 있는 집 사람이잖아, 그지?
네. 그렇지.
어, 그러니까 그냥 토, 토를 그냥 넣어도 되고, 이 사람은 화를 넣어도 상관이 없어. 이렇게 넣었든, 그지?
화생수로 돌아오니까.
이게, 음, 이렇게 돌아오니까 요거는 있잖아. 이 대운에서 뭐 이게, 이렇게 저기 다 되고, 이제 금생수도 되고, 뭐 토, 이렇게, 이렇게 돈단 말이야.
이긴다 하더라도.
이게 금생수로도 돌고 이제 이러니까 이게 이렇게 지으면 되겠지. 어, 금, 토, 화를 지어도 되고, 금, 토, 금으로 지어도 되고. 그죠? 금으로 지어도 여기가, 여기도 상관없고, 여기도 상관없고, 여기 다 상관이 없어지지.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가지로 이름을 지을 수가 있는 거야. 금, 토, 화를 짓든지, 금, 토, 금을 짓든지. 이름은 다 통하는 거가 되잖아요. 제일 편한 거는 금을 짓는 게 하나도 안 걸리지.
그렇지.
어, 그지? 이게.
금토 금으로 들어오면 하나도 안 걸리고.
어, 어, 저, 이게 좋은 거지.
금토 화를 넣으면은 그래도 한번 통하지.
어, 이런 게 있지 또. 이제 이런 게 있어. 이제 우리가 지을 때도 어떤 것을 더 위주로 짓느냐, 이런 게 또 있어. 그게 뭔 말이냐면, 이 사람은 이렇게 금토금이 될 때도 있고, 금토 저기 화가 될 때도 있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은 뭐를 더 원하느냐. 그 사람이 나는 애를 어떻게 기르고 싶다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나는 우리 집에 있잖아. 판사가 안 나와서요. 판사가 되는 애를 공직에 있거나 이렇게 높이 출세하는 애를 길러요. 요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뭐라 그래?
아유, 부자 되는 사람을 저 선, 어, 무조건 돈 많이 있지나 부자 되는 걸로 지어주세요.
돈 많게 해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
그렇지.
그러면 이런 거는 이럴 때 선택을 하는 거야. 화를 넣을 것인지 금을 넣을 것인지를 이게 두 개 다 되니까. 그지? 어, 두 개 다 돈이 돈으로 들어가는 것도 저 토생금이면 있잖아. 토, 금토 금이면 돈이 더 많은 거잖아.
어,
그리고 식상하고 돈하고 다 같이 굴러가니까. 그지? 근데 이제 그거를 넣으면은 금도 되고 자식도 귀한 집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은 토를 넣어야 자식이 생기지.
네.
그지? 어, 그리고 나는 그래도 우리 집에 그래도 뭐 하나가, 어, 그래도 높은 사람이 하나 나오기를 바래요. 그럼 록이 생겨야 되는 거잖아. 그지?
네.
어, 그럼 화를 넣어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런 식으로 우리가 그 사람들의 뭐를 넣을까요? 하고 선택권이 있을 땐 물는 거야. 선택권이 없을 땐 어쩔 수가 없어. 얘는 그, 돈 많게 지주세요. 안 됩니다. 끝난 거야. 안 되는 걸 안 되는 거라고 해야지 어떡할 거야. 그지? 공부 잘하게 지주세요. 아니, 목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떻게 금 저거를 넣어. 여기는 목이 안 들어가잖아. 못 들어가잖아. 공부 잘할 수 없어요. 이게. 그지? 돼, 안 돼? 근데 화를 넣으면 공부도 잘할 수가 있어. 목생화로 돌잖아. 이게 안 보이는데도 도는 게 있는 거예요. 이게 안 보이는데 이게 세 개가 다 있잖아. 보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거가 있음으로 해서 다른 걸 끌고 올 수가 있는 오행이 같이 돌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거야, 이게. 그런데 금토금을 넣으면 절대로 공부는 잘 할 수가 없지. 인성을 다 치기 때문에. 그죠? 어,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거를 맞춰서 이름을 짓는 것이 가장 있잖아. 합리적인 거야. 지금 나온 책들 절대로 대운 넣어서 안 지었어.
없어요, 그거는.
그런 책은 있지도 않아. 책 쓰려면 너무 간단해서 쓸 수가 없어.
이상한 오행만 가지고
왜 그러냐면 나는 책을 쓸 수가 없어. 이거로 대운으로 맞춰서 짓는 거를 왜 못 쓰느냐? 이름은 수도 없는 이름을 지을 수 있지만 법칙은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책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여기 표하고, 그지? 어, 그게 넣는 오행에 가살 것만 찾으면 답이 끝나는데 무슨 이렇게 페이지가 필요해. 페이지가 나오지가 않는다 이거야. 우리 법칙이. 안 그래? 그죠? 이게 물론 있는 기존에 있는 데서 대운을 넣어서 있잖아. 표딱지를 갖다가 붙여갖고 짓는 거는 가능하겠지 이게. 그렇지만 어, 이 법칙 하나만 배우면 끝나는데 대운 하나만 있잖아. 이렇게 열리면 그거에 맞춰서 넣으면 끝나는데 뭘 나오고 그딴 짓을 하겠어, 그지? 어.
금토화를 넣으면 되겠네.
음, 금토화를 넣는 게 제일 그래도 공부도 잘하기를 원하면 이제 다 이제 근데 사람들이 내가 보면 욕심이 달라. 이것이 어, 공부 잘하게 다 해달라. 공부도 잘하고 뭐 돈도 있고 명예도 갖고 누가 뭐 그런 거 안 하고 싶어. <laughs> 그지? 나도 그러고 싶어. 안 되는데 어떡할 거야. 공부 못하게 생겼어. <laughs> 이게 나 같은 사람 공부 못하게 생겼거든. 그러니 공부를 못했지. 근데 이거는 왜 잘하냐? 왜 그럴까? <laughs> 그것도 다 원리가 있는 거야.
오, 오행 공부를 오행 공부를 하시나?
뭐예요? 오행, 오행을 해서요?
그렇지? 왜 천문이 들어가서 그런 거야? 왜 그러냐면 내가 이제 저기 금이니까, 금이니까 묘인축이 되면 다 충이잖아. 그럼 공부는 다 충하잖아. 이게 돈은 돈에서 이게 깨잖아요. 그죠? 돈과 공부가 다 깨지는 거예요. 거기다가 천문이 들어가면 금생수 수생목으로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부만 잘하는 거예요. 다른 공부 못 하는 거예요. 이게.